서울 마포자이 힐스테이트의 추첨으로 당첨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백 퍼센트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생애 최초 특별 공급입니다. 공고일 기준 과거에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분들이 신청할 수 있으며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소득세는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 최근 일 년을 포함해 과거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했어야 하며 소득 기준 백육십 퍼센트와 자산 기준 삼억 삼천백만 원 이하 충족해야 합니다. 소득 백육십 퍼센트 금액은 사 인 가구 기준 한 달에 약 천이백십구만 원이며 금액에 따라 우선과 일반 공급 등으로 배정합니다. 자산 기준 삼억 삼천백만 원은 건축물과 토지 등으로 판정합니다. 생애 최초 당첨자 선정은 추첨제 백 퍼센트로 진행합니다. 두 번째로 신혼부부 특공도 추첨제 물량이 있습니다. 신특은 혼인기간 칠 년 이내인 세대로 소득과 자산 기준 충족하면 청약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는 공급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소득 기준 백 퍼센트 이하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이십 퍼센트는 소득 기준 백사십 퍼센트까지 확대해서 신혼특공 순위에 따라 선정합니다. 그리고 남은 삼십 퍼센트 물량은 소득 기준을 초과하거나 자녀가 없는 분들을 포함해서 추첨하기 때문에 혼인기간 중 출산한 적이 없어도 행운으로 당첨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일반 공급에서도 추첨으로 행운의 당첨이 가능합니다. 사업지가 위치한 마포구는 비규제 지역이라 추첨제 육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생애 최초나 신특 자격 되시는 분들은 일반 공급에 중복해서 청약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